좀 넓게 넓게 놔 이거. 이러면 넓게 잘 보이지? 이러면 넓게 잘 보이지?
네, 참가번호 5165번 설정관님 마지막 한 바퀴. 네, 5212번 김강현님 마지막 한 바퀴, 두 바퀴 남아있어요. 아, 빨리 갔다 오셔야 되겠는데. 제한시간 6시간입니다. 제한시간 6시간.
얘도 저 연세에 그래도 뭐 완주한다는 게 되고 28km.
여자 풀코스 2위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 1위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여자 풀코스 2위가 드디어 레드카펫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3시간 50분, 3시간 한 51분이 될 것 같습니다. 여자 풀코스 2위 막달리자 참가번호 6034번 주미란 축하드리겠습니다. 여자 풀코스 2위 주미란님 축하드립니다.
풀코스 2. 여자 풀코스 2 첫 주자 들어왔습니다.
5094번 서영조님 이제 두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빨리 다녀주십시오.
저 연세 대단하다. 그래도 28km면 7바퀴다. 7바퀴. 4km 47 28. 그러니까 마지막 코스는 중간에 가지고 턴하는 지점에 딱 돌아오는 거야.
예, 달리는 사람들 참가번호 5065번 정성주님 풀코스 완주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5069번 하은후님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대구 마라톤 이어서 60GT 마라톤 참가번호 5243번 박춘환님. 네, 웅성 마라톤 참가번호 5156번 안경열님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5127번 주동문님, 예, 풀코스 다녀주십시오.
아직 안 왔지. 아직.
네, 참가번호 5226번 김종수님 풀코스 이제 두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직 한 바퀴 남았잖아. 정윤호는 한 바퀴 남았잖아.
그래요? 갔겠지. 왔다 갔겠지. 동성이도 저거 아까 마지막 바퀴 져서 출발했.
네, 참가번호 6015번 이미숙님, 예, 풀코스. 이어서 5142번 박수구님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5160번 이규환님 완주 축하드립니다. 서길수님 이어서 65벤, 예, 강인숙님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성숙이한테 물어보면 된다. 성숙이가 밀어주러 갔다.
밀어주러 갔으면 반칙인데.
어디야?
네, 부산 달려라 사습계단 최균아님 이어서 5304번 한준성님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육성토끼 마라톤 고성남님, 네, 풀코스 아직 한 바퀴 남겨두고 있죠. 이어서 이창봉님, 오늘 육삼토끼 많이 오셨습니다. 메시마 박종일님 이어서 육삼토끼 김공현님 풀코스 완주 축하드리겠습니다.
종성이 곧 도착하는데 아슬아슬하다네.
이어서 참가번호 5116번 박영주님, 네, 마지막 한 바퀴. 아, 오늘 정말 63토끼 마라톤 잔치입니다. 김상래님 이어서 한국산악 마라톤님의 허무원님 이어서 5258번 안성희님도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63토끼 마라톤 6031번 이맹숙님 이어서 남일희님, 예, 풀코스 완주 축하드리겠습니다.
종성이가 진짜 아슬아슬하네. 회장님 저거 수박 하나 갖다 드릴까요?
한국장님 수고합니다.
어디 있어요?
내가 아까 안 보이더라. 풀코스 1등 들었는데.
한동안 이거 말하구나.
아니야. 10km 하고 말았어. 어느 시기가 맞노? 이게 맞나? 이게 맞나?
풀, 하프,
보자, 몇 프로 됐는가?
그렇지. 55분 이거지.
풀, 예, 55분이니까.
내가 내기를 붙었거든. 우리 선수하고.
뭐하고.
예.
그 선수가 서브 4를 하면 내가 돈을 좀 써야 돼.
아.
몇 프로?
77%. 아, 없는 감대.
아, 그럼 충분하다. 예.
없는 감대, 이거. 이거 77%.
아니, 지금 됐다입니까? 77%.
아까 80% 되어 있었거든.
80% 됐다고, 예.
야, 없어요, 없어요, 지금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빼져서 그렇구나.
네, 온다! 이야, 저,
아니, 80% 됐습니다. 그렇지. 아닌데.
밖으로 간대, 지금.
예?
밖으로 가.
네, 버스 마라톤 장성성식님 축하드립니다. 서브포 달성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불 없네, 이게. 이 불 없네.
불 있는데요. 아까 없는 걸 꼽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다. 아까 80%네.
뭐, 왜 그렇지?
복거든. 좀 더 식어. 띠릭, 띠릭 해야 된대. 여기서 띠릭, 띠릭, 띠릭 한대.
그런 말입니까?
안 되네.
이게 내 건 되는데. 이거 있어.
네, 66 마라톤 이창호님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 내 거는 안 돼. 이게 잭이
아닌데. 나는 지금 되거든요.
살짝, 요서 딱 뜨거든.
예. 딱 하면 뜨는데 안 뜨노?
그래.
자, 이제 풀코스 주자분들 현재 점점 힘든 시간이 다가오고
이제 돼.
인자 되네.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요서 뜨는데.
그러니까 77%.
70, 아까 80%인데, 와.
이제 일단 해놔놓지, 뭐, 또. 이거 꼽아놓으면 돼요. 이대로 되는데.
되는데 와, 안 되노.
아까 80% 있다고, 예.
예.
됐네. 지금 되고 있네요. 충전. 그게 아니고 이 충전 이게.
요 있네. 요 충전.
예, 지금 돼 있네요, 이거.
아, 되고 있지요.
예.
되고 있죠, 지금. 확실하죠? 70%. 나중에 확인.
예, 예. 77%.
야. 확인.
예. 안 될 수가 없다.
77%인데, 이제.
아이고.
70%인데 확인하면 돼.
예, 예, 예.
수박 하나님 잡으지.
아니, 뭐, 잘하고 있어. 아, 22, 3. 20, 한 3위까지 들어갔겠네. 아, 40도 완주. 예? 24. 아이고, 16명 남았다.
아이고,
25.
40등 하는 거죠. 50등 하는 거죠.
예, 바람을 얼마나 반대요.
다른 사람보다, 아까 막 무거워가지고, 비가 막 오니까, 무겁다니까.
예, 무겁지요.
어.
맨손하고 이거하고 천차이.
천천히.
예? 아니, 이제 마지막 코스인데, 아까 바람 좀 돌아갔거든요. 이제 올 때 다 됐어요.
아까 반대 돌아갔지요.
예, 예.
그럼 이제 마지막이다.
예. 한 분이 지치니까, 그분 그 한다고 앞에 자리도 양보해가지고 같이 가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제가 뺐나?
걸어가는 거네.
동그라미 제가 뺐나? 네, 그, 나올 때.
저번에 영덕 갔거든. 영덕 가서 이쪽에 가고 갔거든.
예.
이거 와라 했더만, 그거 10점.
27, 28, 28.
아니, 지금은, 아니, 여덟이 아니고, 지금 구축해고 오기 때문에 늦어요. 여자 한 분, 구축을. 영덕 가서도 그랬거든. 영덕 가서도 처진 사람을 들고 댕기고, 그래. 들고 오기 때문에 늦어요. 이제!
네, 참가번호 5090번 동창원 마라톤 황태현의 풀코스 완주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동네 한 바퀴 참가번호 5253번 서추봉님. 참가.